짠제인. 여러분은 어디에서 자신감을 얻어오세요? 무엇을 하면 혹은 어디를 가면 그것이 채워지나요? 전 손톱을 빨갛게 칠해요. 빨간색이 지겨워질 때면 최소한 아주 밝은 핑크색 정도의 강한 채도로 색을 바꿔주죠. 손을 많이 쓰는 직업이라 그런지 아니면 다른 마음의 의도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내 손에 색이 없다는 사실을 알아차리면 갑자기 주눅 들고 초라해지더라고요. 손톱 색이 쨍한 날이면 고객들마다 한 번 더 관심을 기울여주고 그것이 주제가 되어서 제게 한 번 더 말을 걸어옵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채워낸 자신감은 허무하게 한순간에 무너지기도 하더라고요. 오늘이 그런 날 중 하나라 마음이 벌써 얼고 있어요. 긴장되니 웃음도 얼었어요. 세워둔 몸무게 오차 범위에 다행히 오늘도 내 몸뚱이가 안착되거나 새로 빨간색을 손톱에 올리거나 혹은 공들여 한 화장과 머리가 아주 마음에 드는 날이 있더라도 자신감 그거 무너지는 거 한순간이면 되던데요. 아기 삼형제의 새끼 돼지들 중에서 첫째 형아돼지의 지푸라기 집이 늑대의 한 호흡에 파르르 무너지듯 한순간에 흩어지던데요. 애들 학교 이사회에 가면 바로 그렇게 저는 무너져 버려요. 자, 우리는 이제 아까 사온 간식? 이게 뭐죠, 저시야? 뭐 샀지?
어.
조시 얼굴이 왜 그렇게 됐어? 개구쟁이. 지금 뭐 먹고 있어요? 우리 아까 산 거 먹고 있지?
네.
샀거 어, 이거 학교 도서관에서 빌려온 거 있, 읽고 있을 거고, 엄마는 board meeting 준비하느라고 공부 좀 하고, 그리고 형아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할 수 있다, 그지?
엄마.
자, 지금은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 오늘이 출근이 늦어서 아침에 운동을 갔다가 샤워하기 전에, 자, 정차려! 응, 할 수 있다. 근데 왜 저녁거리를 아침에 하느냐? 왜냐면 오늘 제가 너무너무나 고대하는, 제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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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간호법이죠. 애들 학교에 board meeting이 있어요. 그게 저녁 일곱 시에 시작해서 빠르면 열 시, 정말 늦는다. 밤 열한 시 반에도 끝나요. 장난 아니죠? 시간이 힘든 게 아니고 왜 힘드냐? 그건 제가 자세히 말씀을 해드릴게요. 나중에 찬찬히. 그렇기 때문에 일곱 시에까지 가려면 집에서 여섯 시 사십 분에는 나가야 되니까 그 전에 애들하고 신랑 밥을 식사 저녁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아침을 준비하는 거예요. 깜짝이야. 씨. 들었어요 지금? 창문이 갑자기 삐그덕하고 열렸는데, 아, 나 또 이런 거 싫어하잖아. 아, 왜 이러는 거야? 바람이었어? 음, 그냥 바람이었어. 어디까지 얘기했어? 아, 그래가지고 이제 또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노아가 board meeting, 노아가 board meeting에 큰일 날 소리. 내가 board meeting. 정신 어디다 뒀어 또. 이제 내가 board meeting을 하기 때문에 두 시간 안에 저녁 준비를 할 시간이 없어서 미리 해놓는다 이 얘기예요. 저는 이 고기들의 핏물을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무조건 한번 삶아요. 삶는데 오늘은 특히 이 돼지 등갈비이기 때문에 삶기 전에 핏물을 빼야 돼요. 설탕을 뿌리고 찬물을 삼십 분 담궈두면 핏물이 빠져요. 바로 삶으면 피가 응고가 되더라고. 근데 또 그건 또 꼴보기 싫더라고. 까탈스럽기도 해. 그래서 우리 식구가 먹을 거니까 내가 샤워하는 그 삼십 분 동안 이렇게 설탕물에 담가 놓으면 얼마나 깔끔하게요. 나는 지금 몸에서 딴내 쩐내 나거든요. 또 겁나 운동했어. 그래서 올라가서 샤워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사 분. 아침에 우리 이거 갈비 핏물 빼고 삶았잖아요. 한 열두 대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마늘, 파 아무것도 없었는데도 우리 먹고 남은 맥주 넣었더니 잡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넣고 끓일 건데, 아침에 먹다 남은 떡국 국물이 있어요. 당연히 이거 침 손 안 대고 국자로 떠먹은 건데 이런 게 맛있어요. 그래서 요 물을 버리지 않고 활용하겠습니다. 다시 다 육수랑 이런 게 들어갔기 때문에, 자, 고춧가루는 사실은 색만 내요. 조금만 넣어. 왜냐면 우리 조시아가 이런 김치찌개를 먹기 시작했어요. 지금 다섯 살인데 그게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맵게 하면은 못 먹을 것 같고, 지금 약간 빨간색만 보여도 애가 놀래하는데 안 매운 빨간색이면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 버릇을 잘 들이기 위해서 고춧가루는 거의 색만 내는 정도. 지금 많이 넣었나? 모르겠다. 안 맵다고 거짓말 시키고 먹여야지. 김치는 김치찌개긴 한데 조금만 내요. 조금만 내요. 조금만 넣어요. 왜냐하면 계획이 있는 짠제이는 우리가 그때 겉절이 담근다고 배추 요만큼 좀 남았거든요. 요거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코스코에 한국 종갓집 김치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이거 하나에 십 불인데 그때그때 필요할 때 먹어서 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감사해. 괜찮고. 자, 요거는, 요것도 코스코에 파는 다진 마늘이에요. 한국 식품에서 사는 것보다 싸기 때문에 쓰는데 단점은 너무 잘 다져지지 않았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다진 마늘이 아니에요. 하지만 가격이 싸기 때문에 써요. 이거는 된장인데 집된장. 정말 귀한 거야. 돈으로도 못 사는. 신랑 이모 할머니 담그신 이게 이 년 된 된장인가? 그래서 조시아 때문에 기-, 고춧가루를 많이 못 넣는 대신 된장으로 이 감칠맛을 내는 거야. 정말 맛있어요. 냄새를 알려드릴 수, 전달해드릴 수는 없는데 청국장 비슷한 냄새. 그 정도로 깊다는. 내가 짠 거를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 코인 육수 하나씩은 넣읍시다. 그 시크릿 코인 육수 하나. 얘도 코인이긴 한데 얘는 사골 맛이. 그래서 한국식 찌개를 끓일 때는 요거 하나씩 들어가면 이거 가위 뒤로 박박 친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뿌려주고 국물이 잘 지금 끓기 시작해가지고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고기 많이 깔려 있어요. 여기 지금 배추랑 김치는 이 정도면 익은 것 같아요. 냄새가 너무 좋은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마지막에 설탕을 조금 넣었거든요. 설탕이 조금 들어가요. 자, 다 됐습니다. 저녁 등갈비 김치찌개랑 새우 브루셀 요리. 이거 두 개 넣었으니까 아빠랑 애들 먹고 있으세요. 얘들아 밥 먹어. 엄마는 간다.
사랑해. 사랑해, 엄마.
뽀뽀. 뽀뽀. 음, 고마워. 맛있게 맛있게 먹고 있어. 김치찌개 하나도 안 매워.
Why?
아빠랑.
I know to count by fives. I I know how to count by three.
지금 저녁 여섯 시 십팔 분 다시 아이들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가기가 싫어요. 음, 힘든 자리입니다. 어렵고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한국으로 치자면 학교 운영위원회, 이사회 같은 건데요. 돈, 학교의 재정에 관련된 것, 그리고 또 이제 선생님들을 하이어하는 것, 전혀 재밌지 않은 그런 이제 이슈들이 나오고 쟁점들이 나오면 투표를 하고 회의를 하고 그런 거예요. 그런 건데 왜 힘드냐면요.
영어 때문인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여기서 이십 년 동안 직장 때문에 말을 많이 하고 영어로 손님들을 상대하긴 하나 그거랑은 달라요. 업무는 매일 쓰는 영어가 비슷하고 똑같고, 근데 골드라는 곳은 재정을 영어로 다 정치적인 이슈들이 다 다뤄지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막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갈 수가 없어요. 어떤 안건이 언제 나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게 너무 힘들어요. 지금까지 제가 섬겨온 어떤 조직이나 그룹이나 어떤 단체나 늘 회의하는 거 좋아하고 사람들 만나서 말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인데 내 마음대로 그거를 구워 삶지 못하니까 그게 저한테 스트레스가 와요. 완전 저의 한계를 들여다보고 내가 이렇게 부족하고 잘난 게 없는 사람이구나를 철저하게 느낄 수 있는 바로 이 시간인 것 같아요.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뭔가 쓰일 만한 이유와 목적이 있으니까 불려졌겠거니 하고 가는 거예요. 짠제인 화이팅! 밤 열 시 사십칠 분이네요. 지금 내 머리 산발된 거 보여 안 보여? 이거 <laughs> 누구랑 싸우고 온 건 아닌데 하도 머리를 쥐어뜯고 고민하고 끝나서 오늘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한 다섯 개의 나의 안건과 대답과 이런 포인트들은 되게 좋은 피드백을 받았고 하나는 까였고 중요하지 않아. 말했지만 내 지금 자존감은 바닥인데 다시 한 달 동안 나는 그거를 채워가면 돼. 아, 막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 언니 한국 언니야. 놀라지 말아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말하면 오늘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 감사합니다.
자신감은 잃었지만 자존감을 잃는 것에는 쉽게 타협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해요. 그건 마음을 다잡고 반드시 지켜내야 할 문제입니다. 말했듯이 전 오늘 풀충전 낸 자신감을 하루 만에 다 잃었어요. 작아지고 영어도 똥멍청이 같고 그냥 나라는 존재가 그 속에서 불필요한 사람 같기도 하고. 그런데 딱 이 정도면 돼요. 더 이상 마음이 진전될 필요는 없어요. 자신감은 다시 원점 영인 상태로 돌아왔지만 전 오늘도 제 자존감을 지켜내는 훈련을 합니다. 나의 만족과 나의 자아가 단단해지는 시간을 지켜냅니다. 아이들이 잠들고 신랑과 단둘이 남겨진 작은 안방에서 묵상 노트와 일기를 펴고 매일의 싸움을 싸워갑니다. 어느 특정 장소와 사람들에겐 나의 소용 가치가 적어지고 혹은 내가 잊혀질 수도 있겠지만 나 짠제인의 자존, 나 자체로서의 존재는 사라질 수 없습니다. 구겨진 자신감은 H마트에서도 다시 구할 수 없지만 나의 존재의식은 얼마든지 그리고 그리 어렵지 않게 방어해낼 수 있습니다. 그 컴포트 존으로 기꺼이 돌아가시길 응원합니다.